네, 안녕하십니까. 다비드의, 네, 지금 보니까 십오, 십육, 방금 샀습니다. 비가 왔는데도 참, 비를 뚫고, 예, 샀습니다. 저는요 십오, 십육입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이, 이십삼, 그 다음에 삼십일, 십오, 십칠, 사십, 사십오, 이십칠, 이십이, 삼십팔, 사십, 사십일, 십, 십구, 이십팔, 삼십사, 삼십오, 사십 번. 네, 여러분들 잘 골라가십시오. 뭐 이게 저번에는 자동에서 뭐 사 등 나왔지만 그게 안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제휴수로 많이 볼 경우가 많이 있죠. 솔직히 그잖아요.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시고, 일단은 자동이니까 여러분들 분석을 해가지고, 예, 육수 맞추는데, 예, 그것만, 예, 열심히 하면 되지 않습니까? 그렇죠. 예. 아따, 비 많이 오네요. 예, 비가 많이 와요. 예. 아, 또 미치겠네.